위도우 나올 수도 있어요.
있네.
겐지.
아, 야탈 걸.
겐지 반피. 그거 잘못 깔았다. 윈스 윈스 잡아, 윈스 잡아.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나이스.
내가 좀 콩했지롱.
솔저 개피에요 저기.
알갈, 알갈.
디바게 디바게 디바게.
이봐, 기억
펑펑펑.
아이고, 아나까지 개피.
겐지 못 나갔다. 겐지 개피. 까비.
내 거.
디바 깨고. 윈스 개피고. 겐지도 개피고.
오른쪽 뭐 소리 나요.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아나 개피. 컷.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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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못 나갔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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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파요.
여기?
어, 나갔을 수도 있어요.
아, 나겠지 당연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또 발소리 들린다, 솔저.
우리 이번에 뽕 채워봐요.
솔저 오른쪽.
아.
솔저 뒤에.
솔저 오른쪽.
알갈.
윈서 깨워줘.
솔저 돌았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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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똥 탔어요.
주세요.
안 보여, 거기.
아이고, 내가
겐지 컷, 겐지 컷. 디바펑.
왼쪽에 솔져.
못 나갔어요 여기 뒤에. 오른쪽 방, 오른쪽 방 못 나갔어요.
뭐 소리 나요.
메르시 윈스.
세레모니.
아, 내 거. 에이.
나이스.
어, 뭐야.
오케이. 이제 뽕겐 올 거예요.
세레모니 좋았고.
맥크리 나왔어요.
이쪽에 똥 깔아줄게요.
뽕겐 야무지게 재어보겠습니다.
솔저 빠지고 맥크리. 상대 이제 뽕겐 올 타이밍이
뽕개 때 그냥 지뢰 깔아도 되겠다.
어, 지뢰랑 똥 깔아면 돼.
아나쪽으로.
풍국고 죽겠네.
어. 그러니까.
온다,
왼쪽,
솔저 겐 때리는 중.
온다.
왼쪽. 왼쪽 겐지 메르시.
올 것 같은데.
윈스 케어 좀.
잠깐만. 나 날라다니는 중.
아나 없어, 아나 없어. 뽕겐 못 옴. 나 힐 줘야 돼요.
나 날라다녀요, 저.
나 heal pack 먹게.
우리 탱 없어, 탱 없어.
나 heal pack 먹고. 나 힐 pack 먹고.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우리 탱 없어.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메르시 옆. 상대 힐 없어요. 지금 힐 없어요.
디바 자요.
윈스 가는 중, 윈스 가는 중.
안 되나?
되게? 아, 윈스.
안 되겠다.
아, 뒤에. 나왔어, 나왔어.
돼요?
디바 터졌어요.
어차 밟아야 되는데 그럼.
죽더라도 밟아봐.
아, 못 밟아.
죽더라도 밟아야 돼.
아니.
이렇게 파치 줬고.
오케이.
<laughs>
아, 이거 욕날만 했다, 이거. 씨.
오케이.
죽더라도 들어가서 달렸는데.
어.
아, 점프 됐는데.
포기술.
2층 디바.
네. 윈스턴 왔어요.
이거 보리 찍을 때 같이 좀 달려줘야 돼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개피 개피. 스치면 죽음 까비.
아나컨.
디바 디바 반피.
하나 짤.
디바 펑 디바 펑.
이거 뭐.
오.
어어, 다 어디 갔어? 다 밀어버렸어.
다 먹어.
아이고.
다 먹어.
다 방 안으로 넣어준다는 게.
겐지 쳤습니다.
겐지 보자.
겐지, 겐지,
겐지 아직 있어요. 겐지 아직 있어요.
나도 한 입만, 겐지 한 입만.
겐지. 와, 씨,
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씨.
디바가 서로 개 때려요. 뺄게요, 이제.
이번에 뽕선 갈 준비. 뽕선 갈 때 볼륨 찍어줄 수 있으세요?
예. 지금 한번 뛸게요.
2층 윈스턴 가는 거죠.
윈스 2층.
고고고고고고고.
나 힐 한 번만.
아, 뭐야.
힐
우리 받았어.
내가 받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네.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까비.
이거 토르 포탑 있어서 어차피 뽕개 지어도 일락인데.
윈스 개 때리는 중. 겐지 컷.
아, 뽕개 섬내 토르 포탑 없앨게.
오케이.
레킹 힐 밴 우리.
가세요. 어구.
너무 아파.
마지막 한 대 맞았네.
겐지궁 오겠다.
오겠는데?
야, 이번에 내가 먼저 해볼게.
용광로 있어요, 용광.
먼저 물어볼게, 공으로.
일단 위로 끄면 냅다 뛰어. 끌어줄게. 오나 안 오나?
올 거예요, 아마.
이제 올 것 같은데?
아, 뛰었어요?
안 오네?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아이고.
이거 메르시 갈고 올 텐데.
메컷, 메컷, 메컷.
오른쪽 뭐 살려고?
겐지 필, 겐지 컷.
아라 개피, 아라컷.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까비.
원숭이 개피.
죽으면 안 돼요.
탑에다 먹어라.
오케이.
메르시까지 컷.
메르시 컷.
나이스 레킹볼.
나이스. 라스트 디바, 라스트 디바.
디바필, 디바필.
아, 너 한 입만, 한 입만.
빼야 돼요.
로봇만 깨놨어요, 로봇만.
아, 안 죽어. 힐 너무 세.
열림.
우리 비알님 뒤로.
오, 브리도 잘한다.
브리기테 나왔어요, 상대. 아나 브리기테.
마세가 뭐, 뻥 쳐보기.
왼쪽에 맥.
저 2층에 있을게요.
호그 나왔어, 호그.
솔저 공대기 중.
디바 빼고 호그.
네.
오케이.
왼쪽 방에 맥 있어요, 맥.
맥크리 힐 밴.
개패는 중, 개패는 중. 겐지 개패는 중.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진짜 개피 스치면 죽어요.
힐러 다 물렸어요, 아이고.
오케이.
아, 겐지 컷.
이리 와, 안전지대로 와. 안전지대로.
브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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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컷.
끝났네.
아, 이거, 호빵, 호빵.
아, 방벽 끼고. 윈스 개패는 중, 윈스 패는 중.
열받지, 윌스야.
우리 힐 밴 많아요.
저희 치명상 많아요, 치명상.
후, 끌렸다.
우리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아나 힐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나 죽을까봐 줬어요.
호그만 보면 돼요.
맥은 죽었어요? 호그 개피, 나이스.
호그.
위도 나왔다.
시그마 나왔어요, 윈스턴 빼고.
이거 앞으로 가나, 나도?
마토?
위도 나왔는데.
나이스. 지원 가는 중.
마토 가시는 겁니까, 마토?
일단 빼야겠다, 빼야겠다.
공선이 빡 돌았겠다, 지금.
시그마 호그.
나 힐 한 번만요. 나이스.
아트.
나이스.
10초 남았고, 이제 들어올 거예요.
이거 들어올 때 내가
나 힐 밴, 나 힐 밴.
한번 뛸게요, 지금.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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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다일벤, 여기 딱일벤.
아.
아이, 오버했다.
우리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없어요.
그만 컷.
저희 솔저궁이랑, 솔저궁 와요, 이제.
안 오는데 상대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와우.
나이스 팀.
나이스.
아, 방금 어떤 목소리죠? 되게 좋았는데 목소리가?
누구지? 나는 아닙니다.
난가?
저도 아님.
오케이. 저도 아님 이 목소리인데?
데프트님이네, 데프트님.
<laughs>
어허허.
뭐 들고 나올라나? 음.
아, 비알님.
네.
혹시 이것도 녹화 중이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저 그 1경기부터 다 봤어.
아, 네네네.
네.
아, 네.
그, 뭐고, 제우스님 뛰는 데다가 TP 깔아드릴게요. 타고 튀세요.
몰랐죠. 네네. 좋아요까지는 안 했는데.
오케이.
<laughs> 구독자 29명 확인.
<laughs>
하마이 클랜보다 구독자 많은데, 그러면?
그니까요.
하와이 클랜도 있어요?
음, 고나 연계들.
네.
만들었지.
비알님 하시니까 안 하시지.
아마, 그럴걸요, 아마.
네.
어디 쳐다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네.
<laughs>
<laughs>
저기 아마 호구 또 있을 것 같다.
점프하기 전에 잠깐 대기해줘요. 솔저 대기.
시그마, 시그마 보여요? 시그마?
볼이에요?
오케이, 점프해도 돼요.
네, 시그마.
그리?
TP 타고 튀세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녹아버렸는데?
아, 시그마 호그네요, 호그.
와, 이거, 아, 이거 완전 그건데. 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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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호그 부조화 정면, 로타리 있는 쪽. 동상인가? 네.
이거 라인 할게, 라인, 라인. 이거
오케이, 이거
둘이 시그마, 리퍼, 호그라서 맥크리라서 뛰면 사망.
윈스턴을 죽이자 이거구만.
호그는 정면에 있어요, 호그는 정면에.
밑에 있는데?
네.
이거 볼륨 하다가 안 되면 라인 바꿔, 아, 전혀 바꿔야 돼요?
라인 시간 반피고.
다 내려왔어요, 다 내려왔어요.
다 따갔거든요?
시그마 개피, 나이스 컷.
시그마 컷.
못 나갔다, 못 나갔다, 못 나갔다. 1벤, 1벤, 호그 1벤.
힐 밴 많아요.
땡기자, 땡기자.
알갈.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리퍼도 반피, 리퍼도 반피.
홍민성 컷.
야, 오른쪽 맥크리. 아우, 아파라.
맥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리퍼, 리퍼 개피고요.
우리 라인 없어요?
응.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돌아요, 왼쪽에.
레이저 광산거.
메가디, 메가디.
뒤로 백, 뒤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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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와, 우리 진짜 죽이겠네, 완전.
나이스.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거?
시그마 부조화 정면. 아, 부조화는 아니고.
시그마하고 브리 리퍼?
어.
힐 밴 뺐고.
저 화물 끌고 갈게요.
불탄다. 앞에 가서 놀다 오세요. 제가 밀게요. 저 궁 있으니까.
오케이, 저 공률 쳐볼게요.
아, 치사하게 힐 받아.
야, 리퍼 나쁘다. 야, 미안하다.
림파 공 이껐다 이제.
호그 소리 나요. 호그 소리, 호그 소리, 호그 소리.
호그 왼쪽 돌아요. 맥크리도 같이.
애들 다 돌아요. 리퍼도 돌고 호그 맥도 돌고.
호그 자요 뒤에. 뒤에 호그 자요.
호그 뒤에 자요. 호그 one, 컷.
나이스.
이거 일단 3 살리지.
리퍼 컷, 리퍼 컷.
가자.
리퍼 칼 리퍼. 들어가면 돼요.
이거 가면 돼.
시그마 부조화.
방벽 깨줘요. 방벽 깨줘요.
시그마 부조화요, 시그마.
멀리서 쏴야지.
안하게 피, 안하게 피, 안하게 피. 화강을 맞췄어.
잡으러 가는 중.
리퍼 뒤로 돌아요.
아, 자꾸 어디 날아가.
살려놨어요.
리퍼 뒤 뒤 뒤 뒤.
우후.
와다다다.
호그 개 패는 중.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렇게 윈스턴을 개패는 조합이 나오면 라인으로 바꾸면 됩니다.
네.
아, 세 명.
아이, 뭐야, 파츠 만들어준 거네. <laughs>
<laughs>
아 이거
아까 그거잖아. <laughs>
들어갈까 하다가 <laughs> 이거 가자.
들어갈까 했는데 자폭이.
<laughs>
아, 솔자.
오호! <laughs>
잠깐만, 나 보이지도 않아. <laughs>
<laughs>
저자폭에 <laughs> 3명이.
나 2데스인데.